안녕하세요, 필름바이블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크레인 엠 쓰리 에스입니다. 본 영상은 유쾌한 생각에서 제품을 지원받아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짐벌만큼은 좀 진심이라서 영상이 아마 조금 길 겁니다. 메인은 크레인 엠 쓰리 에스지만 짐벌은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짐벌 기능과 세팅에 대한 전체적인 이해도가 많이 올라가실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받은 제품은 크레인 엠 쓰리 에스 콤보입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가방 안에 모든 구성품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구성품은 크레인 엠 쓰리 에스 본체, 미니 삼각대, 스마트폰 홀더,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케이블, 카메라 컨트롤 케이블, 매뉴얼, 그리고 전용 가방입니다. 스탠다드 구성품은 여기서 전용 가방과 스마트폰 홀더가 빠집니다. 이게 전용 가방인데 가죽도 아닌 것이 비닐도 아닌 것이 그러니까 우레탄 재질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석으로 똑딱이처럼 열 수 있어요. 가방은 뭐 퀄리티는 괜찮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우선 전작인 크레인 엠 쓰리와 비교했을 때 달라진 점을 하나씩 설명드리면서 스펙과 기능도 함께 녹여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무게는 칠백오 그램으로 전작에 비해서 오 그램 정도 증가했습니다. 거의 차이가 없죠. 다음은 블루투스 셔터 시스템이 가능해졌습니다. 엠 쓰리에서는 블루투스 기능이 안 됐는데 엠 쓰리 에스에서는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은 먼저 카메라에 블루투스 기능을 활성화시켜준 뒤에 짐벌에서 세팅 블루 셔터 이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검색이 됩니다. 그리고 해당 기종을 선택하면 자동으로 페어링이 됩니다. 블루투스 기능은 짐벌을 운영할 때 상당히 편한 기능이에요. 짐벌 컨트롤에서 바로 셔터 버튼이 눌러지니까 굳이 손을 옮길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블루투스를 연결한다고 해서 카메라의 세팅을 변경할 수는 없습니다. 단순히 셔터 시스템, 즉 녹화 버튼만 가능합니다. 내장 조명의 밝기가 팔백에서 천 룩스로 더 밝아졌습니다. 여기 있는 왼쪽 휠을 꾹 누르면 조명이 켜집니다. 위로 올리면 밝아지고요. 내리면 다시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bi 컬러가 내장되어 있는데 휠을 한 번 더 누르고 휠을 돌려주면 컬러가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적정한 컬러를 선택한 뒤에 휠을 한 번 더 눌러주면 여기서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꾹 누르면 꺼집니다. 다음은 퀵 릴리즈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장착되어서 출시됩니다. 전작은 퀵 릴리즈 시스템을 사용할 수는 있었지만 별도 구매였죠. 전작은 이렇게 딸랑 나사만 있었는데 퀵 릴리즈 시스템을 포함시킨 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이 시스템은 배터리를 교환하거나 짐벌을 촬영하다가 handheld로 바꾸기도 하는데 그때 카메라를 뺐다가 다시 장착해도 중심을 다시 맞출 필요가 없으니까 퀵 릴리즈 시스템은 거의 필수라고 봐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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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요? 플레이트에 장착되는 나사가 이렇게 돼 있으면 항상 동전을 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싶어요. 간혹 동전을 안 챙겼을 때 좀 난감하겠죠. 디제이아이 제품은 나비 나사 형태로 돼 있어서 동전 없이도 나사를 쪼고 풀 수 있는데 이거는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로닌에 있는 나사를 빼서 달아봤는데 여기 플레이트 자체가 작고요. 여기 보면 홈이 되게 작아요. 그래서 나비 형태의 나사를 꼽더라도 돌아가지가 않으니까 장착할 수가 없습니다. 차라리 퀵 플레이트를 조금만 더 크게 만들어서 나사를 바꿔주면 더 좋겠어요. 자, 사용시간은 기존 여덟 시간에서 칠 점 오 시간으로 단축이 되었는데 여러가지 요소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내장 조명의 밝기가 증가한 것과 아무래도 전작보다 모터의 힘을 더 증가시켰기 때문에 사용시간이 줄어든 것 같아요. 고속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충전시간은 두 시간이면 완충됩니다. 모터 힘이 강해졌다고 하는데 payload는 따로 안 나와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payload를 알아야 나중에 세팅 부분에서 설명드릴 모터 힘을 정할 수가 있어요. 이 짐벌이 어느 정도의 무게까지 견디는지 알아야 그걸 결정할 수 있겠죠. 그래서 payload는 꼭 표기해 주세요. 자, 다음은 짐벌 모드를 설명드릴게요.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는 pan follow 모드. 롤, 틸트는 잠겨 있고 패닝만 풀려 있는 모드죠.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제가 인테리어 영상 촬영할 때 거의 오십, 육십 퍼센트는 pan follow 모드를 사용합니다. 다음은 팔로우 모드. 롤은 잠겨 있고 틸트와 패닝이 풀려 있는 모드입니다. 이것도 제가 많이 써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당기면서 내려오는 거 있죠. 이럴 때 되게 많이 써요. 다음은 락 모드입니다. 축이 잠겨 있는 모드죠. 축이 잠겨 있기 때문에 촬영자가 어디서 짐벌을 잡든 얘는 계속 고정이 돼 있죠. 제 영상에서 많이 보셨던 슬라이드 샷 촬영할 때 많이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다음은 피오브이 모드. 로닌에 있는 에프피브이 모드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모든 축이 풀려있는 모드입니다. 조금 역동적인 영상이나 페이크 드론 같은 촬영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Vertex 모드, V라고 되어 있는 게 vertex 모드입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모드입니다. 조이스틱을 왼쪽 혹은 오른쪽으로 돌리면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됩니다. 그 다음은 세로 모드. 우리 에스엔에스 같은 거 촬영할 때 세로 모드 많이 사용하죠. 자, 이렇게 세로로 촬영하는 모드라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은 Go 모드입니다. Go 모드는 로닌에서는 스포츠 모드라고 부르죠. 트리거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면 짐벌이 정말 빠르게 움직이는 모드입니다. 모드 변경은 여기 조작 버튼에 보시면 스크린에서 모드를 변경할 수도 있고요. 혹은 M 버튼으로 변경 가능합니다. 직관적으로 누를 수 있는 모드 변경은 되게 구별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M 버튼을 한번 누를 때마다 pan follow, lock, 그리고 팔로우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변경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모드는 어떻게 변경을 하냐? M 버튼을 두 번 빠르게 누르면 피오브이 모드, 그리고 vertex 모드, 그리고 두 번 또 눌러주면 세로 모드, 이렇게 세 가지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한 번만 탁 누르면 pan follow 모드로 다시 돌아오고요. 자, 이게 하나의 버튼으로 모든 모드를 다 구별 지어놔서 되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콤보를 구매하시면 이렇게 스마트폰 홀더가 있는데 퀵 릴리즈 시스템을 여기 있는 홈에다가 꽂아주시면 똑같이 사용 가능해요. 스마트폰용 짐벌을 따로 가지고 다니거나 구매할 필요 없이 하나로 모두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이 홀더 하나로 비용 절감도 되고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홀더가 빌드 퀄리티가 좋고 짱짱합니다. 하지만 홀더 자체가 조금 무거워요. 자, 제일 중요한 게 짐벌의 안정성이겠죠. 크레인 엠 쓰리 에스의 안정성은 전반적으로 꽤 좋은 편입니다. 실제 인테리어 영상에 투입을 했는데 딱히 불편한 거 없이 사용을 했어요. 다만 짐벌이 조금 가볍기 때문에 걸으며 위아래로 움직이죠. 이런 캥거루 현상을 좀 잘 신경 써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볍기 때문에 좋은 점은 monopod에 올려서 사용해도 크게 부담이 가지 않는 게 장점입니다. 알에스 투를 monopod에 올리면 거의 형벌 수준이죠. 그래서 그것보다는 가벼워서 좋았어요. 자, 이제 짐벌 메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메뉴는 대부분 짐벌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짐벌 촬영법도 중요하지만 메뉴 세팅으로 내가 원하는 촬영법의 짐벌 움직임 세팅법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설명이 다소 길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짐벌에 진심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크레인 엠 쓰리 에스는 터치 스크린으로 메뉴 기능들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한글 지원이 안 됩니다. 영어와 중국어만 가능해요. 그래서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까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먼저 모드가 보이죠? 이거는 아까 설명드린 짐벌 모드를 변경하는 기능입니다. 오른쪽은 밸런스입니다. 이거는 내가 짐벌 중심 세팅을 잘 했는지 확인하는 기능입니다. Tilt, roll, pan 이렇게 있죠. 여기를 보면서 게이지가 중앙으로 오게 세팅을 하시면 돼요. 다음은 세팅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세팅을 처음 딱 누르면 auto calibration 있죠. 자, 이거는 여기 올린 카메라의 무게를 짐벌이 측정해서 모터의 힘을 자동으로 세팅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auto calibration은 카메라의 무게가 바뀔 때마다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야 조금 더 안정성 있게 짐벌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파라미터 세팅이라고 있습니다. 파라미터 세팅에 들어가면 먼저 모터 토크, 이거는 모터의 힘을 결정하는 기능입니다. 자, 세세하게 세팅은 불가능하고요. Low, medium, high 이렇게 설정 가능합니다. 하이로 갈수록 모터의 힘이 강해집니다. 근데 무조건 모터의 힘을 강하게 설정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무게에 맞게 세팅을 해야 됩니다. 너무 강하거나 약하거나 하면 짐벌을 잡았을 때 이렇게 잔진동이 생겨요. 그래서 무게에 맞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저는 우선 미디움으로 설정을 하고 확인한 뒤에 다시 변경을 하고 있어요. 자, 다음은 smoothness. 이거는 평활도입니다. 자, 짐벌을 움직였을 때 얼마나 더 매끄럽게 움직일 거냐 인데, 로우에 세팅을 하고 짐벌이 움직이는 도중에 멈췄다. 그러면 바로 멈추죠. 이렇게 하이로 하게 되면 천천히 이렇게 뒤에 따라오죠.
멈춰도 따라가죠. 조금 더 움직이죠. 그러니까 하이에 두면 멈추더라도 바로 이렇게 탁 멈추는 게 아니라 서서히 멈춘다. 이게 평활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조금 더 매끄럽게 멈출 거냐 혹은 탁 끊기게 멈출 거냐 이겁니다. 쉽게 또 설명드리면 자동차 브레이크를 약하게 밟을 거냐 강하게 밟을 거냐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하이에 놓고 사용합니다. 자, 다음은 팔로우 스피드. 말 그대로 내가 짐벌을 움직일 때 빠르게 따라올 건지 천천히 따라올 건지. 저는 일반 촬영은 미디움, 인테리어 촬영은 슬로우로 촬영합니다. 퀵은 거의 안 써요. 차라리 Go 모드를 쓰겠죠. 다음은 짐벌 조이스틱 스피드. 이것도 조이스틱을 움직였을 때 움직이는 속도를 결정하는 기능입니다. 저는 슬로우로 설정을 합니다. 자, 다음은 조이스틱 리버스. 이거는 조이스틱의 방향을 정하는 기능입니다. 버티컬은 수직, 즉 위아래, horizontal은 수평, 즉 좌우가 되겠죠. 메뉴에 들어가서 close라고 변경을 하면 내가 움직이고자 하는 조이스틱 방향으로 움직이고, 오픈으로 변경을 하면 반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이거는 뭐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움직이는 방향대로 움직이는 걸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deadband. 자, 이건 쉽게 말씀드리면 조이스틱을 움직였을 때 반응 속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로우 설정에서는 입력과 동시에 움직이지만 하이 설정에서는 조금 더 스무스하게 움직입니다. 자, 이거를 왜 만들어 놨냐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왜 우리가 촬영을 하다가 조이스틱을 살짝 이렇게 건들 때가 있어요. 지금 건들고 있죠. 근데 안 움직이죠. 로우로 해볼까요? 로우로 바꿨어요. 움직이죠. 지금 살짝 살짝씩 건들면 얘가 움직여요. 이렇게. 근데 하이로 변경을 하게 되면 안 움직여요. 그죠? 자, 이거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촬영을 하면서 조이스틱을 살짝 건드려 가지고 수평이 틀어지거나 뭐 그런 거를 좀 방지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촬영하다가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 가지고 이게 틀어지면 또 다시 찍어야 되니까 짜증나더라고요. 자, 그리고 컨트롤 휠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앞쪽 휠을 돌렸을 때 어떤 기능을 선택할 거냐인데, 첫 번째가 롤, 그리고 두 번째가 틸트, 세 번째가 팬입니다. 그 아래에 있는 게 조리개, 셔터 스피드, 아이에스오, 그리고 포커스, 줌, close 이렇게 있죠. 조리개, 셔터 스피드, 아이에스오, 포커스, 줌 이 기능들은 짐벌과 카메라를 유선으로 연결했을 때 사용 가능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블루투스는 단순히 녹화 버튼만 가능한 거고, 유선으로 연결을 해야 짐벌에서 카메라 세팅 제어가 가능합니다. 자, 하지만 렌즈 혹은 바디에 따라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으니까 이걸 사용하실 분들은 확인하시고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close를 선택하면 휠을 움직였을 때 아무것도 반응을 안 합니다. 자, 다음은 휠 세팅. 휠 세팅 들어가면 휠 리버스가 있고 휠 센스가 있습니다. 휠 리버스, 말 그대로 휠을 돌리는 방향으로 할 거냐, 돌리는 방향에 반대로 움직일 거냐, 그거죠.
그리고 wheel sensi. Wheel sensi는 휠의 민감도입니다. 저는 거의 대부분 medium으로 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트리거인데 여기서 간단한 팁을 조금 드리자면 우리가 기존 로닌 사용하시는 분들은 더 공감하실 텐데 크레인 엠 쓰리 에스는 트리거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Go 모드로 변경이 되죠. 근데 로닌은 트리거 버튼을 누르면 lock 모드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기존에 로닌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엠 쓰리 에스를 로닌과 비슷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트리거 버튼에서 lock 모드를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트리거 버튼을 한 번만 딱 누르면 lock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면 기존 pan follow 모드로 변경. 여기서 한번 누르면 lock 모드, 다시 누르면 pan follow 모드, 이렇게 변경해서 사용을 합니다. 어, 저는 lock 모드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일일이 변경하는 게 너무 짜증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튜닝 기능입니다. 자, 여기 들어가면 roll과 tilt가 있죠. 내가 짐벌 세팅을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좀 수평이 안 맞는 것 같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 기울기 튜닝을 잡아주는 겁니다. 수평을 아주 미세하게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이거 정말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여기서 마이너스를 쭉 누르고 있으면 얘가 돌아가죠. Tilt도 마찬가지. 꾹 누르고 있으면 바뀌죠. 이게 저는 제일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크레인 엠 쓰리 에스는 이렇게 좀 미세하게 내가 잘못 맞췄더라도 혹은 플레이트에 잘 안착을 했는데 뭔가 뭐 좀 튀어나와 가지고 수평이 조금 안 맞다 그러면 여기서 자체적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이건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단점. 크레인 엠 쓰리 에스의 첫 번째 단점은 underslung 촬영이 불가능합니다. Low 촬영을 할 때 짐벌을 내린 뒤에 앵글을 올리면 롤축에 걸립니다. 혹은 롤축이 카메라에 나와서 촬영을 못할 때가 있어요. 그때 사용하는 게 underslung인데 크레인 엠 쓰리 에스는 underslung이 안 됩니다. Underslung은 기본적으로 lock 모드에서 이 포지션을 변경을 해요. 근데 크레인 엠 쓰리 에스는 lock 모드를 하더라도 이게 안 됩니다. 이렇게 넘어가 버리죠. 물론 underslung으로 촬영할 때가 많지는 않아요. 그래도 안 되는 것과 되는 것에는 조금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조금 아쉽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단점은 이게 초반 세팅이 어떻게 돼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짐벌을 운용하다가 중심으로 돌아오고 싶으면 어떻게 하죠? 트리거 버튼을 두 번 누르죠. 자, 근데 pan follow 모드, lock 모드에서는 정확하게 수평이 맞아요. Follow 모드에서는 중심을 맞추려고 트리거 버튼을 누르면 살짝 아래로 수평이 맞춰집니다. 자, 지금이 lock 모드죠. 트리거 버튼을 누르면 수평이 정확하게 맞죠. 여기서 follow 모드로 바꾼 뒤에 트리거 버튼 누르면 밑으로 살짝 처집니다. 딱 봐도 밑으로 약간 처져 있죠. 여기서 pan follow 모드로 바꾸고 올라가죠. 지금 이렇게 탁상에 놓고 했을 때는 미세하게 바뀌는데 내가 이렇게 들고 있다, 짐벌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조금 바꿨어요. Pan follow 모드에서는 정확하게 돌아와요. Follow 모드로 변경해서 트리거 버튼을 두 번을 누르면 처져요. 보이시나요 지금? 지금 처졌죠? 그대로 들고 제가 pan follow 모드로 보셨죠? 쳐지죠? 자, 팔로우 모드 쳐지죠? 이게 수평이 살짝 아래로 맞춰집니다. 팔로우 모드에서만요. 물론 짐벌 무빙을 하게 되면 엄청나게 불편한 그런 단점은 아니지만, 네, 짐벌이 수평 맞추려고 하는 건데 이게 안 맞으면 안 되겠죠. 뭐 물론 이거는 제가 혹시나 제가 불량인 제품을 받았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모든 제품이 이런 거면 다음 버전에서는 꼭 참고하셔서 고쳐주시길 바랍니다. 꼭이요. 다음 가장 큰 엠 쓰리 에스의 단점은 틸트 축이 너무 짧습니다. 이거요. 근데 이렇게 만들면 렌즈가 너무 한정적이에요. 컴팩트한 짐벌에서 뭘 그렇게 큰 렌즈를 올릴 거냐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아무리 컴팩트한 짐벌로 만들었다고 한들 이거는 좀 늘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로닌이랑 비교하면 여기 축 보이시나요? 이 크기 이 정도 차이가 있어요. 여기 공간 있죠? 거의 붙어 있죠. 자, 크레인 엠 쓰리 에스는 여기 손가락 한 마디 들어갈 정도밖에 없죠. 근데 로닌 미니는 이 공간 자체가 달라요. 그러니까 이 축이 길어서 그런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요런 애들은 괜찮아요. 뷰파인더가 없고 이런 애들은 괜찮아요. 근데 에스 쓰리나 엠 포나 뷰파인더가 있는 카메라들은 로우 촬영을 할 때 여기에 뷰파인더에 걸리거나 렌즈가 조금만 길어버리면 중심 자체를 못 잡기 때문에 다양한 렌즈를 마운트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뭐 이사백으로 올린다? 안 됩니다. 이사칠공으로 올린다? 안 됩니다. 일육삼오, 일칠이팔, 일공이공 이런 렌즈들. 그러니까 무게는 중요하지 않아요. 모터가 충분히 버틸 수 있는 힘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렌즈의 길이입니다. 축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렌즈의 길이가 길면 세팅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지브이 시리즈나 알파 세븐 씨 같은 작은 카메라에 컴팩트한 광각 렌즈만 사용하실 분들은 문제가 없습니다. 아무리 컴팩트함을 강조하지만 이사칠공 뭐 혹은 이사백오 정도까지는 올릴 수 있게 해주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다음 버전이 나올 때 꼭 변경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렌즈가 길다 라고 하면 축을 더 뒤로 보내야 되겠죠. 그래야 수평이 맞으니까요. 근데 뒤로 더 못 보내요. 왜냐? 축이 짧으니까. 여기 축이 짧기 때문에 뒤로 더 들어갈 공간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길다 싶은 렌즈는 아예 세팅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죠. 정말 컴팩트하게 지브이나 어, 알파 세븐 씨 시리즈 쓰시는 분들, 광각 렌즈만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해도 괜찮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런 단점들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엠 쓰리 에스는 이것만큼은 정말 확실합니다. 안정성 있는 짐벌에 컴팩트한 카메라 렌즈에 가볍게 짐벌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좋습니다. 부피가 작기 때문에 여행 갈 때도 사용하기 너무 좋아요. 두 개를 비교 많이 하죠. 근데 기동성에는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지는 않지만 로닌보다는 조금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접었을 때 부피도 더 작고 더 가볍고, 무엇보다 스마트폰과 함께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카메라가 아니라도 사용성에 있어서 조금은 더 좋지 않을까 합니다. 자, 여기까지 크레인 엠 쓰리 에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영상이 조금 길었죠. 아무래도 짐벌만큼은 최대한 자세히 알기 쉽게 설명드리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